우와, 청국장이 아주 잘 떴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우선 즙을 좀 걷어낼게요. 유기농 볏짚을 넣어서 전통식으로 만든 청국장인데요. 황토방에서 띄우고 온도를 일정하게 잘 유지를 하면 잡냄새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청국장 콩이 아주 고소하고 맛있답니다. 청국장 만들 때마다 이렇게 진나는 놀이를 늘 재밌습니다. 신기하고요. 이렇게 진이 많이 나는 청국장이 몸에 참 좋은데 보통 사람들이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는데 청국장이 절대로 냄새가 그렇게 고약하게 나는 식품이 아니거든요. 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또 샐러드 해서 먹기도 하고 청국장찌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거고요. 한 번만 더 재밌게 진 나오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오늘은 2020년 4월 23일 수요일입니다. 콩색도 아주 이쁘게 잘 뜬 색깔이 나는 것 같습니다.